혈압, 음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올리는 음식, 낮추는 음식 바로 알려드릴게요. 혈압을 높이는 음식 3가지입니다. 짠 음식, 김치, 라면, 젓갈. 나트륨이 많아 혈압을 끌어올립니다. 가공식품, 햄, 소시지, 패스트푸드. 포화 지방과 염분이 많아 혈관을 압박합니다. 카페인 음료, 커피, 에너지 드링크. 일시적으로 혈압을 높이고 심장을 자극합니다. 이번엔 혈압을 낮춰주는 음식 5가지입니다. 바나나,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줍니다. 시금치, 마그네슘과 질산염이 혈관을 이완시킵니다. 토마토, 리코펜과 칼륨이 혈관을 보호합니다. 견과류, 불포화 지방과 미네랄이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생선 오메가3가 혈류를 개선하고 혈압을 낮춥니다. 짜게 먹는 습관을 줄이고 이 5가지를 꾸준히 챙기세요. 오늘의 식습관이 내일의 혈압을 바꿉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터치 2번. 엄지척. 감사합니다.